자, 어, 미나 거 한번 보겠습니다. 미나가 지금 음, 첫 번째 문단 제가 지금 선생님이 잘 안 보여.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조금 더 선명하게 찍으면 좋을 것 같아. 이게 좀 크게 찍어가지고 그렇거든. 좀 더 가까이 하고 화질을 좀 좋게 해가지고 다음에 보내주세요. 네, 메일로 보내실 거니까. 음. 그래요. 어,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렇게 좀 자세히 읽고 나서는 어, 각 문단에 뭐 써 있는지를 한번 파악하는 게 좋죠. 그쵸? 어, 지금 이게 지금 수능 완성 제시문이고 이게 뭔가 좀 잠깐만요. 음. 오케이. 아, 그 문단별로 체크하는 걸 잘 하고 있습니다. 어, 문단별로 체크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글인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제시문 이해에 큰 도움이 돼요. 어, 그래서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이게 삼 회지? 음. 그치, 이게 명제 그 부분이지? 논리학 뭐 그건 것 같아. 진짜 잘 안 보여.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딱 모양, 모양을 보니까 그러네. 음. 이거를 이렇게 그렇게 어 그렇지, 그런 식으로 약간 살짝 메모를 뭐 어떤 부분이다. 근데 아마 그 문단의 맨 앞에다가 써두는 게 좋겠지? 그래야지 아, 이 문단을 읽을 땐 이걸 찾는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문단 앞에 이렇게 살짝 메모를 해두는 건 내가 이 문단을 읽을 때는 이런 점을 찾으면서 봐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보는 거니까. 그치? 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빨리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와꾸 잡는 거라고 하는 거니까 각 문단별로 무슨 내용일까요? 첫 번째 문장 정도를 딱 보면서 어 거, 거기 이것도 보면 개념인 개념의 관계나 문장 구조에서 명제의 진위를 판단하는 것 이외에도 한 명제와 몇 개의 명제 간의 진위에 결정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거잖아. 그치? 약간 다, 다른 진위를 판단하는 방법. 그래서 거기다가 밑줄을 치고 살짝 메모하고 가, 지나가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옆에 이렇게 싹 긋는 것도 사실 그렇게 필요 없고 옆으로 싹 긋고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문단을 딱 끊어서 요 문단은 이게 써 있다라는 시작점을 딱 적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읽기 시작하는 거죠. 음. 음, 내용이 어렵진 않았을 거야. 여긴 인공 언어라고 하는 부분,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인공 언어라고 하는 부분을 찾을, 찾아야 되겠죠? 그치? 인공 언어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 구체적인 문제, 문, 문법적인 제약을 받는다 해도 사실 체크가 돼 있는 게 좋겠지? 세 번째 줄에.
그리고 거기에 인공 언어 부분이 아, 되게 중요하다. 인공 언어의 특징들을 내가 좀 모은 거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그치? 음. 지금 이 두 번째 문단은 인공 언어, 그러니까 명제에서만 사용하는 언어의 특징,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음. 어쨌든 좋아요. 음, 잘했어요. 음. 그러니까 문장 문장 하나하나의 이 읽기 방식은 문장 하나하나에 집중하라고 하는 방식이 아니야. 크게 그 문단에서 어떤 내용이 써 있는지를 파악하고 문제로 들어가서 구체적인 내용들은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확인하라고 하는 부분이야. 그 다음 문단은 약간 진리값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그치? 그런데 여기서 물어볼 수 없는 분석 명제에 대한 얘기인데 이거는 키워드가 맨 뒤에 나와요. 맨 뒤에 나오는데 어쨌든 그러면 아, 그 이 문단은 분석 명제에 대한 거구나라는 걸 지금 옆에 지금 옆에 이렇게 딱 괄호 쳐놓고 지금 살짝 써놨죠? 자, 써놓은 부분을 살짝 수정하는 거죠. 아, 이건 분석 명제에 대한 부분이구나. 이렇게. 그치, 분석 명제 얼른 동그라미 치고요. 어! 그래, 그래. 그 부분이, 아, 이거 분석 명제에 대한 거구나. 이렇게 딱 수정하는 거. 오, 오, 나 지금 소름. 소름. 자, 그리고 이제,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사슬 여, 부합 여부에 의존하지 않고 진위를 판단할 수 있는 명제. 그래서 아이의 모순이 되거나 이 합성 명제에 대한 얘기니까. 그렇죠? 이건 합성 명제에 대한 거구나. 이렇게 딱 체크하시면 되고. 음. 다들 이렇게 반면, 뭐, 그러나, 뭐, 이런 부분에다가 체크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딱 끊어지는 부분에 이제 비교를 하는 부분이면 이제 좀 그게 효과가 있거든. 근데 이게 비교하는 부분이 아니라면 뭐 그렇게 굳이 이렇게, 이렇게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죠? 지금 펜이, 이건 약간 좀 디테일인데, 펜이 그 제시문 위에서 약간 좀 떠 있잖아. 그러면 약간 진짜 요게 뭐 과학적이진 않은데 이게 조금 산만합니다. 그래서 펜을 이렇게 싹 그 되게 그 제시문이랑 이렇게 밀접하게 가까이 두는 게 좋거든. 가까이 두면서 옆으로 손이 가지 말고 밑으로 손이 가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서 가는 게, 내려다가 아 중요하다, 내리가다가 중요하다, 이렇게 체크하는 게 좋아. 그치? 뭐 아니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펜이 약간 좀 산만하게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는 부분이 좀 있다. 이 정도도 좀 신경을 좀 써보시고.
그렇죠. 명제니까 그거는 예죠, 예. 어. 아, 거기 예가 거기 있다? 이렇게 체크해두면 돼요. <clears throat> 다른 명제의 진리값에 대한 관련이다라고 하는 거. 또 이것도 예죠. 그치? 음. 음, 이거 봐. 지금 펜이 이렇게 사라졌다가 나타났다 이러지. 그러니까 그 딱 그 문단에 대한 내용을 판단할 때는 그 문단에 딱 집중해서 쫙 손이 이렇게 쭉 이렇게 가, 가고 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손이 이렇게 사라졌다가 돌아왔다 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번 그랬네요. 음. 완전한 이해를 하지 않더라도 그 문단에서 내가 이거 뭘 찾아야겠다, 난 뭘 찾고 싶다, 뭘 그, 그 부분을 이렇게 찾는다 생각하고 읽어야 되는데 약간 좀 막 이해도 했다가 막 약간 좀 이게 좀 일관성이 조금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른 학생들이 읽는 속도에 비해서 좀 이 제시문을 좀 천천히 읽은 거거든. 근데 그럼 천천히 읽었으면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최대한 덜 찾아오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돼. 어우, 이십오 번은 잘했고요. 이십오 번 문제가 쉬웠으니까. 자, 여기도 딱 보면 자연 언어, 인공 언어 그 부분이 지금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하고, 아, 내가 이 부분에 어떤 이해한 부분은 최대한 안 찾아가고, 그게 지금 두 번째 문단 근처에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거기서 보면은 지금, 어, 문법적 조건에 구애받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사 번에 보기에 지금 분명히 있는데 지금 한참 고민하잖아요. 왜냐면 두 번째 문단에서 첫 번째에 구체적인 언어로 표현된 문장이 하기 때문에 문법적 제약을 받게 된다라는 부분이 세 번째 줄에 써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부분을 지금 한참 보고 있죠. 그러니까 천천히 읽는 거에 효과를 거의 못 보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문단, 문단 구조 파악이 파악을 하면서 탁탁탁 넘어가는 방식으로 하고 다시 찾아오면 돼. 그러니까 읽는데도 시간을 쓰고 있고 문제를 푸는데도 시간을 쓰고 있는 거야. 이중으로 쓰고 있는 거야. 두 개 중에 하나만 하면 되거든. 천천히 읽을 때는 천천히 읽고서 내가 완전히 이해를 하고 자, 아주 디테일하게 체크하고 필기하고 이런 식으로 읽는 학생은 최대한 덜 돌아와야 되고, 그러니까 제시문으로 돌아오는 게 좀 줄어야 되고, 만약에 이걸 그냥 크게 구조만 파악하고 하는 학생들은 제시문을 빨리 읽는 대신에 문제를 읽을 때 디테일하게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지금 미나는 두 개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개를 다 하고 있으면 시간도 많이 걸릴 뿐 아니라 약간 집중력이 흐트러집니다. 그러니까 많이 까먹어요. 잔상을, 잔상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좀 음, 방식을 크게 크게 파악해서 아, 무슨 뭐가 써 있구나라는 걸 하고 나서 나중에 찾아가는 방식을 이용하든 아니면 제시문을 읽을 때 돌아오는 걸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정리를 최대한 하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겠지. 지금 이십육 번 문제는 그렇게 오래 풀어야 되는 문제가 아닌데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 체크를, 아, 사 번 했죠. 했죠. 했네요. 어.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 음. 그렇죠. 이건 이제 사례와 관련된 문제잖아요. 그렇죠? 어, 사례와 관련된 문제인데 사례와 관련된 문제를 풀 때는 이게 어느 부분의 사례인지를 알아두는 게 좋죠. 어. 자, 이게 지금 어느 부분일까? 안 찾아가고 있는 건 좋아요. 어, 근데 이게 답이 오 번이죠? 음. C와 달리 있는 사실의 부합 여부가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데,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총각이라는 개념 안에 남자라는 것과 결혼하지 않았다는 개념이 포함되기 때문에 얘는 사실과의 부합 여부를 따지는, 참거짓을 따지는 애가 아니고, C는 플라톤은 아리스토텔레스 스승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확인하는 방법에 관련된 거니까 참과 거짓을 판별하는 중요한 명제가 되죠. 이게 지금 얘 지금 오 번은 지금 반대로 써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금 이게 어느 부분에 대한 설명인지 이게 어느 부분에 대한 사례인지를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그걸 못 봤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십칠 번은 답이 틀린 겁니다. 그래서 문단별로 그 핵심을 파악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 단어를 모으고 사례를 어느 부분의 사례다 이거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천천히 읽었으면. 그리고 천천히 읽지 않더라도 구조를 파악한다고 해도 아, 이 설명을 명확하게 그 문단별로 차이점을 명확하게 해두는 게, 문단별 차이점을 명확하게 해두는 게 효과적이었을 텐데요. 이건 지금 함축에 관련된 얘기잖아요. 그쵸? 함축에 관련된 문제. 이게 지금 모순 관계로 이루어진 그런 명제에 대한 설명이잖아. 명제에 관련된 설명이잖아. 합성 명제에 관련된 설명이고, 그치? 하나는 어느 경우에도 참이 되고 하나는 어느 경우에도 거짓이 되는 그런 구조지. 그러니까 A, B는 공통적으로 보야. 둘 다 모순됐단 말이야. 그치? 둘 다 모순됐지? 그냥 비가 오거나 비가 오지 않는다. 교복을 입었다, 교복을 입지 않았다. 두 개가 지금 서로 모순되잖아. 모순되었기 때문에 모순된 거는 공통적이고 하나는 근데 늘 참이 되고 하나는 늘 참이 되지 않는 그 구조잖아. 그치? 음. 그리고 이십구 번 문제는 그래요. 뭐 어쨌든 뭐 여기 정도까지 봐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데 미나가 지금 보니까 너무 약간 비효율적으로 제시문을 읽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문제를 풀 때도 또 다시 이렇게 찾아가는 걸 보면은 어쨌든 두 개 중에 하나만 해야 되겠다. 자, 그것만으로도 되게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미나, 그 연습을 좀 해보자고. 처음에는 뭘 연습할 거냐면 제시문을 간단하게 읽는 방법을 연습해보고, 두 번째는 제시문을 자세히 읽고 문제를 효율적으로 푸는 방식을 연습해보고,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연습을 해야 돼. 미나는 되게 중요한 거. 지금, 지금부터 하는 얘기 잘 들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컨셉을 갖고 제시문을 공부해야 되는데 이 제시 첫 컨셉이 조금 부족해요. 그러니까 난 이번에는 제시문은 구조를 파악하고 조금 빨리 찾아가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 하나, 아니면 다 천천히 다 필기해 가면서 완벽하게 읽고 최대한 안 찾아가고 풀겠다. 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세요. 미나는 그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뭐 잘했습니다. 자, 두 번째 제시문으로 갔네요. 이 두 번째 제시문은 십오에서 이십 번. 이건 뭐죠? 외계 지적 생명체에 관련된 제시문입니다. 어, 이건 아까보다 조금 더 조금 다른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건가? 이건 전체적인 파악을 하진 않았죠. 이거는 지금 사실 과학 제시문이기 때문에 필요는 없는 부분이고, 이 두 가지, 두 개 제시문이 있는 그런 부분이잖아, 이거. 그렇죠? 그리고 아까보다는 조금 빠르네요, 이게. 음. 이 좀 이건 이해가 쉬워서 그런가 점점 좀, 좀 빨리 내려가는, 빨리 이렇게 읽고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듭-, 듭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이 과, 이런 제시문은 아까처럼 와꾸 파악하는 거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그런데 또 이 정도는 또 해도 되긴 하는데. 자, 선생님 그냥 이거 제시문 예를 들어볼까? 첫 번째 문단에서 외계 지적 생명체를 탐색하는 작업이 시작되었다. 두 번째 문단 같은 경우에는 탐색이 어떻게 출발되었다. 세 번째 문단은 대표적인 사례로 세티. 그 다음 문단은 세티가 어, 못하고 있지만 약간 확장하고 있다. 그 다음 문단에서는 정말 그들이 있는 것일까라고 하는 것은 그 프랑, 프랑, 프랭크 드레이크라는 사람의 그 견해, 그거 설명하고 있다. 그리고 그 문단이 또 가에서는 그게 끝이 나는 거지. 그게 가에서는 그게 끝이었죠. 그죠. 그 부분은 약간 공식 부분이니까, 아, 이건 공식 부분이다 해서 괄호 체크를 딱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공식이 나오면 일단 괄호 체크를 하고 옆에다 쓰는 게 좋은데, 이거는 약간 지금 되게 적응한, 정확한 그런 공식을 지금 설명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 다 써놓을 필요는 없는데 이 부분이 공식이다 그래서 꺽쇠 표시로 해두는 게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그치? <clears throat> 나는 하진 않았는데 그 정도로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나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나 부분은 저희가 왜 이렇게 펜이 이렇게 잠깐 없어요. 아, 지금 가 부분에 있는 것만 지금 먼저 푸는 거야? 가 부분에 있는 거 먼저 한다고? 괜찮아, 그것도. 음. 이걸 이렇게 풀려면 십오 번 문제에서도 가는, 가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다 이렇게 판단을 해놓고, 그 다음에 십육 번도는 아예 가에 대한 문제니까 가를 딱딱 다 풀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는 거지. 음. 십칠 번도 풀 수 있는 문제잖아. 가를 보고서. 그렇죠? 어, 십육 번은 답은 맞았습니다. 십칠 번도 풀 수 있는 문제죠.
음, 이게 좀 조건 맞춰 쓰기 문제니까 탐사 대상은, 대상은 외계 지적 생명체라는 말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속담을 활용하면 속담 찾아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려움, 동참의 의의, 요, 요 세 가지 조건이잖아. 그 세 가지 조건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끊어놔야지. 탁 끊어놔야지. 뭐, 그래, 자, 좋아. 고민하지 마. 넘어가. 그, 좋아. <laughs> 넘어가. 사 번이라고. 그렇지. 좋아. 그렇게 하고서 나를 읽는다 이거지. 이걸 왜 먼저 읽어, 그거는. 가와 나를 모두 다 읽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잖아, 그거는. 어, 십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건 다 읽고 풀어도 충분합니다. 그치? 오히려 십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나를 읽고 푸는 거니까 그냥 내비두더라도, 그렇지. 글을 빨리 갔어야지. 이거를 하려면 조금 더, 마-, 이거 연습 되게 많이 해야 돼. 이거 이렇게 가 읽고 가에 관련된 거 체크하고 나 읽고 나에 관련된 체크하는 거 있잖아. 그거 효율적으로 풀려면 문제, 이거 문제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이게 지금 그 이 유튜브 안에 그 에스이양이라고 해서 맨 앞에 있는 거 있을 거야. 거기 있는 그 친구가 되게 그걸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그 가나를 나눠서 푸는 거는 그 학생이 제일 깔끔하게 했던 것 같거든. 성은이가. 그거 한번 봐보세요. 음, 그래요. 나 보면은 뭐 이렇게 체크할 게 별로 없죠. 거기에 지금 이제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이게 조건 부분은 탁탁 끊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체크해도 사실 좋죠. 그러니까 지금 읽기 방식의 일관성이 조금 떨어지고, 그러니까 컨셉이 지금 없어서 그래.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문제 풀 때 컨셉을 잡으세요. 나 이번에는 어떻게 첫 번째 문단 읽고 군-, 전체적인 구조 파악하고 문제 풀 때, 아, 그리고 다시 읽는 방식을 사용하겠다. 뭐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 컨셉. 아니면 제시문을 최대한 크게 구조만 파악하고 약간 대충대충 읽고 문제에서 문제를 풀 때 확인하겠다. 자, 이게 두 번째 컨셉. 세 번째, 아예 첫 번째 한 번에 읽을 때 완벽하게 정-, 자료 정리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지 않, 최대한 안 돌아온 상태에서 문제를 풀겠다. 자, 이런 컨셉을 되게 여러 가지로 두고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컨셉이 너무 없이 연습을 하니까 약간 그런 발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무기를 지금 생성해야 되는데 되게 뭉툭한 무기 여러 개를 갖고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그래, 이렇게 되면 이게 잔손질도 많고 막 그래서 여러 가지로 시간을 쓰고 있는 거죠. 지금 오히려 지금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가에 관련된 문제를 풀고 나서 약간 좀 나에 대한 집중력이 살짝 좀 떨어진 거야. 그래서 약간 좀 뭔가 이완된 듯한, 이렇게 팍 타이트하게 이렇게 읽는다는 느낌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이렇게 나눠서, 나눠서 푸는 건. 그럼 가 다시 확인해야 되잖아. 그치? 이거 가를 다시 확인해야 되면 이게 의미가 있냐고. 어, 그래도 잘하네. 아니야, 일 번인데 답 이거? <laughs> 그러니까 연습을 지금 미나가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열심히 하는데 약간 좀 어떤 방식을 연습한다는 거에 따지, 거로 따지면 그 방식이 좀 잘못됐어요. 미나도 선생님 찾아오셔서 선생님이 컨셉을 적어줄게요. 컨셉을 적어주면 나 이렇게 풀어봐야겠다. 이렇게 사회랑 인문에 관련돼서만 그 컨셉으로 연습을 해봅시다. 오케이? 여- 여기까지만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잘해보세요.